하세요.
설령 투표소 수개표 법을 만들었다 해도 지금 현재 선거법처럼 대선 부정선거에 대한 선거법처럼 얘들이 하지 않으면 법이 있으나 뭐 없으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대한민국의 법은 지금 있으나 마나한 법이고, 대한민국이란 자체도 국가가 영토 국민 주권이 있어야 되는데 영토 국민은 있다 쳐도 주권이 없는 국가는 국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자는 이 대한민국 살려야 된다고 막 그렇게 발버둥을 치고 그러는데 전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분명히 이 점령국의 이 대한민국 정부는 반드시 소멸되고 다시 우리 이 땅의 주인들이 세우는 정부를 세워야 되죠. 또 하나는 아직까지 뭐 이거는 저거지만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그거거든요. 우리가 1%의 저 기득권 저놈들한테 99%가 지배를 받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99%한테 지배를 받고 있는데 김무성이 지 입으로도 그랬어. 1%밖에 안 된다고. 그러면서 다 반대하는 사람이라고 지 입으로 그래 시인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1%에 대한 1%만 그야말로 제대로 땅땅 묻힌 사람들 있으면 그거 뒤집어 버리면 나머지 99%는 다 따라오죠. 근데 이제 저 고은광수 저 평화엄마 이 사람 얘기는 어디에서 외국 사람인데 이제 글을 써가지고 3.5%만 운집하면 뒤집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나한테 그걸 보냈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거는 외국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 우리나라는 이 땅은 다르다. 우리나라라기보다 이 땅은 다르다. 왜냐? 이 땅은 미국의 조정을 받기 때문에 이 땅은 그렇게 돼서 될 수가 없다. 독립운동은 일제시대 때나 독립운동을 했지 지금 현재 미국 놈들이 왔을 때는 독립운동이라는 걸 하는 게 없다 이 말이오. 독립운동을. 그거고 주로 한다는 것이 뭐냐면 또 우리는 미국을 벗어나려고 한 게 아니라 주로 두려우니까 하는 얘기가 전부 민주주의를 주장한 거예요. 민주주의. 그런데 실질적으로 민주주의 그 본 뜻은 사람이 주인이.